아, 내가 근데 엔딩 몇 개 봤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. 자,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을 해봅시다. 여기서부터는 대화를 많이 많이 해보자. 이번엔 대화를 주로 해봅시다. 처음부터 대화를 해봅시다. 진짜 안 와.
하, 아름다움이라는 거 어떻게 생각해?
적어도 너한테 있어서는 정말 그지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넌 좀 특별해. 아니, 그렇지 않다고 해도 내가 특별하게 만들어줄게.
헐.
왜 사람들은 날 이해하지 못하는 걸까?
또라이라서.
넌, 아니, 아니, 됐어. 아무것도 아니야. 네가 나한테 길들여지고 있는 것 같아. 기뻐?
뭔 개소리야.
왜 너를 체리쿠키라고 부르는지 알아? 그건 우리가 처음 만난 날 네가 체리쿠키를 먹고 있었기 때문이야. 처음엔 약간 이상한 맛이라고 생각했지만 덕분에 나도 많이 좋아하게 됐어.
우리가 처음 만난 날 체리쿠키를 먹었다. 이거네. 아, 피곤해. 아, 피곤해. 아, 피곤해.
저번에 만났었었죠? 우리 조심하도록 해요. 다치면 안 돼요.
뭐지? 벌써 아침이야? 맛있는 냄새가 난다. 난 계속 여기 접혀있지. 배가 고파요.
그래, 그래.
체리쿠키 맛있어요? 환심을 일단 사자. 대화만 쭉 해볼게요, 이번엔.
식사는 맛있었어? 내가 만든 건 아니야. 요리엔 관심도 없고 무엇보다 난 꽤 바쁘거든.
나 스토킹하느라.
뭐 물어볼 거라도?
여기서도 선택지가 약간 뭐 바뀌나? 호감도를 쌓으랬지? 저랑 알던 사이인가요?
뭐 네가 날 기억 못하는 거 충분히 그럴 수 있어. 괜찮아. 앞으로 천천히 알아가면 되는 거니까.
이것을 마련하는 것 쉽진 않았어. 어? 당연한 거 아니야? 이런 기구들 엄청나게 비싼 것들이라고.
기구 나오고.
스스로 특별하다고 생각한 적 없어?
별로. 없어, 없어.
그래? 그렇구나. 조금은 실망이네. 익숙해져야 할 텐데.
선택지 잘못 선택했나?
사실 난 꽤, 아니 아주 감상적인 사람이야. 어떻게 생각해?
개소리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호감도를 올려야 되므로
날 알아봐주는 유일한 사람. 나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돼?
내가 님이 누군지 알고 말하겠습니까?
우리 둘만의 비밀이야.
피곤하다. 잘래. 벌써 아침이냐? 탐색을 하며 아니야.
이제 조금 있으면 완성이 되어가. <laughs> 그게 뭐냐고? 널 아름답게 만들어줄 기구들.
<laughs>
있잖아, 사람들은 말이야. 아름다워지기 위해 성형을 하잖아? 하지만 그래봤자 눈, 코, 입의 변형 정도야, 그런 거. 뼈대, 즉 프레임, 구조를 바꿔야 하는 거야. 진정한 아름다움을 위해선. 내 말 이해할 수 있니? 역시 이해할 줄 알았어. 기뻐.
어우, 개떡 같은 년 비만 서주기 졸라 힘드네.
있잖아. 오늘 마취약을 엄청 많이 구할 수 있었어.
어디서 구했어? 이걸 뭘 해야 되나?
아, 그렇게 먼 곳은 아니야. 차를 타고 2시간 정도? 정확한 위치는 말할 수 없지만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. 가지고 올라오는 게 좀 힘들었을 뿐이지.
가지고 올라왔다면 산속에 있는 거고 산속 깊은 곳이 아닐까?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?
그럴 리가, 벌써 봄인데. 장소가 장소니까 꽤 추울지도. 아니, 그래봤자 별로 높지도 않은데. 어차피 네가 살던 곳이랑 거기서 거길 거 아니야. 왜, 담요라도 줘?
별로 높지도 않더라. 확실히 산인 건가? 생각해보면 이곳 우리 집에서 그렇게 먼 곳이 아닐지도. 그래, 의식이 없는 날 끌고 와야 했으니까. 별로 멀지 않은 산. 그것도 꽤 차가 드나들 만큼. 등산객은 많지 않은 그런 곳인 거 아닐까?
넌 좀 특별해. 아니, 그렇지 않다고 해도 내가 특별하게 만들어줄게.
당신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.
정말 궁금해? 내가 널 납치하고 괴롭힌다고 생각할지도 몰라, 넌. 하지만 널 보호해주는 거야, 난.
개소리 하지 마. 개소리 하지 마. 날 괴롭히고 있잖아. 너 잘 알고 있으면서 나한테 왜 이래.
사회는 냉정해.
너도 나한테 지금 냉정하다.
아름답지 않은 건 배척받게 되지. 난 어렸을 때부터 혼자였어. 날 좋아해주는 사람도 없었고, 내 미의식을 이해해주는 사람도 없었지.
그런 또라이 같은 의식을 갖고 있는데 누가 이해를 해. 멍충아.
그런데 넌 작가잖아? 날 이해해줄 수 있어. 네가 없으면 난 혼자가 되는 걸. 지금의 모든 행동은 나 스스로의 방어기제일 뿐이야.
그리고 쓰잘데기 없는 방어기제를 왜 나한테.
세상의 모든 풍파에서 널 보호하기 위해서.
세상의 모진 풍파가 바로 너야, 이 자식아.
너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것뿐이야.
팔다리를 분해하는 게?
나 이해해줄 수 있겠어?
막 목이 바짝바짝 타는 것 같아. 이해할 수 있어요.
정말? 말로만? 괜찮아. 가식이라고 해도 나한테 맞춰주기 위해 노력한다는 거잖아. 기뻐. 기쁘다.
예병을. 아휴.
네가 쓴 글 보고 싶어. 나중에 꼭 보여줘.
팔다리 머리까지 분해했는데 어떻게 보여드립니까?
아, 수술 후엔 글을 쓸 수 없으려나? 괜찮아. 넌 아름다우니까.
뭔 또라이 같은 소리야! 벌써 내일이야. 응? 달라지네? 달라지는구나.
믿자. 믿어보자. 어쩔 수 없어. 딱히 내가 무슨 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상대는 범죄자야. 총 같은 걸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고 어떻게 탈출한다고 해도 망함. 끈덕지게 계속 쫓아올지도 몰라. 침대에 가만히 누워서 그가 오길 기다렸다. 멀리서 걸어오는 발소리가 들린다. 발소리만으론 생각 외로 별로 몸집이 큰 것 같진 않고 자세히 들어보니 가벼운 발걸음 뒤로 무언가 끌리는 듯한 발소리가. 여러 명이야. 어중간한 저항을 했다면 더 위험했을지도.
침대에 누운 채로 기다리고 있었구나. 착한 아이로군요. 이렇게나 기다려줬네요. 그래, 그래. 넌 착하니까.
정말 못 들어주겠네. 오글거려. 오글. 오글. 1절만 해. 1절만. 자, 그럼 수술 전에.
수술 미루도록 할까?
갑자기 뭔 소리야! 어제까지는 엄청 들떠 있었으면서.
그래도 착하니까. 체리쿠키는 착한 아이라고.
그럼 내 목숨
주면 되잖아. 돈으로.
뭐 좋아. 나도 저렇게 매가리 없는 놈의 건 필요 없으니까.
수술 계획을 다시 짜는 거야. 그래. 착하지? 착하지. 내장을 빼내는 건 관두고 애완용으로 만들어버리자고.
뭐 뇌라도 개조하시게?
아름답게 만드는 거야. 하지만 이번엔 모터를 다는 게 좋겠...
미친! 무슨 내가 안드로이드입니까?
움직일 수 있게. 약간은 덜 아름다우려나? 모터 같은 거 달아버리면. 조금만 참아. 아프지 않아. 아프지 않아. 아프지 않을 테니까.
아파! 내 몸에서 모터가 돌아가고 있어. 내 몸에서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다는 건데 장난 아니야.
착하다, 우리 이쁜이.
이쁜이. 팔반 이쁜이가 너냐?
자, 이제 목욕 먼저 할래? 아니면 식사부터? 왜 말을 안 하는 거야? 아, 맞다. 말하는 부위도 곧 만들어줄게.
아, 이미 했어?
그래, 그래. 착하다, 우리 이쁜이. 착하다.
쩝쩝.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드디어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. 널 읽을 수 있게 됐어. 이제 너도 나에게 감사하게 될 거야.
또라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이 기집애가. 벌써 내일이면 그날인가? 잠도 안 오고 환장하겠네. 아, 내일이 오지 않길 바라고 있어요. 그놈이 말하는 아름답게 하는 건 대체 뭐지? 만화, 영화에서 본 mad scientist. 사지를 절단해 상자에 가둔다던가 인체를 개조해 동물처럼 만든다던가. 아우, 이런 삐리리 같은. 아우, 망했어 난. 아무튼 망했어. 아유, 야매 수술. 아유, 망했어. 아, 그거보다 문제는 그 수술이 끝난 후에, 아, 나 어떻게 되는 거야? 오늘이 벌써 4일째. 마지막 날이야. 평소엔 그 녀석의 목소리와 함께 불이 켜질 텐데 긴장한 탓에 일찍 일어났어.
잘 잤어? 오늘은 좀 일찍 깨우기로 했어. 지금 막 준비가 끝났거든. 수술 준비. 너무 기다리기 힘들어서 말이야.
벌써 오는 중이야? 이제 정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어쩌면 내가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닐까? 전부터 느낀 거지만 녀석은 오히려 날 좋아하는 걸지도 몰라. 유난히 머리가 아프고 혼란스럽다. 게다가 분명 내가 그랬었지. 아름다움은 중요하다고. 아니, 내가 그랬었나? 아니면 놈이 그렇게 말했나? 뭐였더라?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야. 중요한 건 그런 것보다 우리 둘의 생각이 일치한다는 것. 그래, 어쩌면 그놈의 말이 맞을지도 몰라. 중요한 건 아름다움. 그래, 이제 난!
잘 잤어? 응? 나야, 나. 기억 안 나는 거야?
생긴 건 그래도 꽤 멀쩡하게 생긴 것 같은데. 꽤.
아, 이렇게 마이크를 끄면 좀 익숙하려나? 보이니? 이것이 우리의 종착역이야.
뭔데 이게? 이게 뭐예요? 붕대야? 저게 뭐예요? 저 뭐예요 저게? 이게 뭔가요?
무슨 그림인지 못 알아보겠는데? 아, 인체 조형물을 만든 거야? 아이, 더러워. 아이, 더러워.
사람의 몸을 꼬아서 만든 거야.
아이, 더러운 년. 아이, 더러운 계집아이. 아, 뭔 짓거리야. 사람 가지고.
아름답지?
정말 너의 미적 감각을 이해할 수가 없구나. 내가 피카소까지는 어떻게 이해를 해주겠는데 넌 정말 또라이 같아서 이해를 해줄 수가 없다.
맞아.
왜
느끼고 있었어. 다른 사람들과는 달라. 역시. 날 이해해주면서 너는 아름다운걸. 그래, 다른 부속품들과는 달리 넌 트리 위의 별처럼 정점이 되는 거야.
그런 정점 되고 싶지 않습니다만.
고마워요. 저한테 그렇게 말해주신 분은 당신이 처음인걸요. 네, 맞아요. 제 그림이 예쁘다고 말해주신 분은 당신이 처음이에요. 네? 이건 일종의 도면 같은 거랄까? 아, 그렇구나. 작가이신 건가요? 우리 약간 잘 통하는 것 같네요. 네? 그러면 안녕히 들어가세요. 응? 이제 기억이 나? 그래, 전에 전시회 때 봤었잖아. 내 작품. 칭찬해줬어. 날 온전히 이해해주고 사랑해주는 건 오직 너뿐이야.
그 칭찬 아닌데 그냥 인사치레 한 건데.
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, 그 전시관 안에 8번째 방에서 너를 보고 운명을 느꼈어. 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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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사랑해. 자체 효과.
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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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사랑해. 아, 고마 좀 나와라 좀. 8번째 방.
왜? 어? 어? 얀데레 기억이 같은데 이거 왜 이래요?
가지마.
아, 세이브 하려고.
가지 말라니까.
아, 세이브!
내 말 제대로 못 들었어?
알았어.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해야 돼? 야, 이거 뭐 얀데레 기억이랑 똑같은데 뭐 전개가 거의? 야, 대화?
또 누가 좋을까? 역시 여자? 응? 너의 부속품들 말이야. 새로 잡아와야지.
이게 진행된인가 보다.
너도 날 많이 좋아하지? 말은 못하지만 느낄 수 있어.
아니요. 아니요. 잘못 느끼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? 잠깐. 이렇게 뜨고 있어요, 지금. 조사, 대화, 잠들기. 아까랑 똑같이.
있잖아. 수갑이라는 거 생각 외로 구하기가 힘들더라고.
그 코스프레 소품 파는 데 가면 있는데.
사실 내가 지금까진 직접 만들어서 쓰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오리지널을 구하고 싶어졌어. 이게 사랑의 힘일까?
경찰서에 간다는 소리야?
날 좋아해줘.
아니, 경찰을 죽이겠다는 소리야.
지금 보여주는 사랑으론 부족한걸.
네가 내 몸을 산산이 분해해가지고 내가 말을 못하는데 너한테 이제 아이고 속 터진.
있잖아.
응? 똑같은 대사가 나오네?
뼈가 바깥쪽으로 붙어있는 거 멋지긴 한데 그건 좀 마이너잖아? 뭐 그것도 나름 좋지만
이 분야에 메이저, 마이너도 있어요?
난 역시 밧줄처럼 엉켜있는 게 보기 좋더라. 목욕시켜줄까? 아니지. 광택을 낸다고 하는 게 더 맞으려나?
왁스라도 칠해주게? 이제 뭐 없나봐. 몸을 움직일 수, 사람은 있어? 몸을 움직일 수, 사람은 있나봐. 잠들자. 잠을 자. 내가 어떻게 해야 돼?
넌 너무 예뻐. 거울을 보면 너도 깜짝 놀랄 거야.
와!
볼 수 없어서 아쉽네.
보고 싶지 않아.
가지마. 어떻게 해야 돼?
가지마.
어떻게 해야 돼? 난 너무 예뻐. 으악! 어떻게 해야 되지? 꺼야 돼, 게임을? 이렇게 해야 되나? 아니야. 저기 뭐야, 정신은 있는 것 같아. 죽진 않은 것 같은데? 몸을 움직일 수 없다 이런 거 쓰는 거 보니까. 아이고, 내 멘탈. 아이고, 내 멘탈. 내 멘탈 잡아야 돼. 아, 뭐 이래. <laughs> 그렇다면 이번에 조사만 계속 해봅시다. 조사만. 안 들어. 잡동사니들. 조사만 주구장창 합시다. 비릿한 냄새가 나는데 특별한 점은 없다. 벽면에는 꼼꼼히 만져봤는데 아이고, 작은 틈이 나있다. 손을 집어넣어볼까? 집어넣는다. 오래되어 보이는 라이터. 손때가 타 보이는 물건. 혹시 라이터로 그 8번째 방에 있던 그걸 태우는 거 아닐까 싶은데. 라이터의 전주인이 이 방에 있었던 것일까? 어쩌면 이곳에 잡혀온 거 내가 처음이 아닐지도 몰라. 라이터는 꽤 쓸만해 보인다. 라이터 얻었고 침대 밑을 조사해봤는데 가느다란 쇠사슬. 침대의 다리 부분에 용접되어 있어서 딱히 쓸 수 있을 것 같진 않아. 벽면을 꼼꼼하게 조사했고 특별한 것은 없고 바닥을 꼼꼼하게 조사했는데 잡동사니들밖에 없고 조사할 게 없다고? 근데 이럴 때는 잘 가염. 배고파. 자, 여기서 탈출해야 돼. 난 이곳을 탈출하겠어. 조사를 미친듯이 해봅시다. 아이고. 당연히 풀리지 않고요. 감시 카메라가 다른 쪽을 보는 틈을 타 벽 쪽에 귀를 대어봤는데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고 침대 시트 안쪽을 뒤져봤는데 긴 머리카락도 엉켜있고 침대 밑을 조사해보니 차가운 게 만져지는데 잘 알 수 없는 조각들. 쓸 수 있을 것 같진 않네요. 벽면을 꼼꼼하게 조사했는데 이상한 비린내 같은 게 나고 더 자세히 봅시다. 자세히 봅니다.
잘 알아보기 힘든 글자가 써 있습니다. 글씨의 내용은 어떤 여자가 쫓아오고 있다. 헐, 아, 개소름. 바닥을 꼼꼼히 더듬어 봤는데 잡동사니 세숫대야 부분의 배수구를 유심히 보았습니다. 엉켜진 머리카락 사이로 무언가 반짝이는 게 보이네요. 감시 카메라 쪽에 불빛이 반짝거리는 게 느껴집니다. 기분 탓일지도. 어쨌든 꺼내볼까요? 꺼내봅니다. 면도날이 있네요. 면도날 어딘가 쓸모가 있겠죠?
지금 뭐 하는 거야? 뭐 찾아낸 거야? 뭐야 그거?
면도칼이다, 이 기집애야.
나 몰래 탈출이라도 하게?
어,
안 되겠어. 더 안전하게 해야겠네.
망할.
너 내가 지킬 거야.
그 뒤로는 대우가 전과는 달라졌다. 늘어난 수가칼 가족분들. 눈은 안대로 가려지게 되었고 감시 카메라가 사라지는 대신 남자가 안돼! 내 곁에 붙어있게 되었다. 그러니까 좀 조심하지 그랬어. 수술날까지 계속 감시해야 하다니. 나도 이런 거 싫다고. 뭐, 난 내가 받을 것만 받으면 되니까. 그년 정말 돈 좀 있다고 사람을 개 다루듯이 다루고 말이야. 그러면 좀 가지고 놀아볼까? 어차피 감시 카메라도 보는 눈도 없는. <gasps> 아니, 어떻게 가지고 놀게. 기대해. 심심하지 않게 해줄 테니까. <laughs> 어떻게 하게. 어떻게 하시려고요? 어머! 어머! 엔딩 4, 면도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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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